지난 일 차 대회에서 센세이셔널을 일으키면서 네, 챔피언에 등극했던 이진혁 선수와 그리고 우재명 선수의 경기입니다.
네. 아, 네. 자, 로열로더 이진혁 선수입니다. 이 두 선수는 지금 뭐 화면에도 나오지만 상대 전적은 없지만 그 확실히 어, 잘해주는 선수 두 명이 만났어요. 우재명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는 십삼 위로 마무리를 했고요. 어, 그 본선에도 많이 올라왔었던 선수입니다. 삼십이 강, 팔 강, 십육 강 다 올라왔었고, 네, 한 번 빼고 거의 다 본선에 진출했었던 실력파 선수인데, 어, 중요한 건 이진혁 선수가 그 일 차 우승을 하면서 폼이 많이 올라왔거든요.
네.
그 이진혁 선수는 본인이 우연히 우승을 한 게 아니다라는 걸 충분히 증명을 해보려고 할 거고요. 우재명 선수도 오랜만에 올라온 팔 강에서 본인 실력 보여주고 싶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해서 두 선수 모두에게 다 양보할 수 없는 그런 팔 강의 세 번째 경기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우재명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본선에 계속 꾸준히, 꾸준함을 보여줬었던 그런 선수라면서요.
네네, 그, 어, 작년에는 어, 삼십이 강, 팔 강, 십육 강, 팔 강, 그리고 한 번 빼고 그 다음에 삼십이 강 이렇게 올라왔었던 선수입니다. 작년 랭킹 십삼 위라는 건 사실상 퍼펙트에서 그 십 위권에 있는 선수들은 어디 언제 어떻게 터져도, 어, 이상하지 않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한번 볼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이진혁 선수에게는 이번 이공이공 시즌을 나의 시즌으로 마무리를 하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또 검증을 하려고 하는 승부사 기질을 발휘를 할 거고, 우재명 선수는 어쨌든 본선에 계속해서 꾸준히 올라왔는데 팔 강 이후로의 기록이 아직 있지 않기 때문에 본인의 앞으로 다트 선수로서의 행보를 위해서라도 무조건 사 강에는 안착을 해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일 겁니다.
어, 그렇죠. 네, 그렇죠. 제가 이제 그 경기 시작 전에 선수들 그 프로필을 한 번씩 이렇게 찾아보는데 업데이트가 된 선수가 이진혁 선수만 딱 업데이트가 돼 있더라고요.
네. 음.
네, 이천이십 퍼펙트 코리아 일 차 대회 우승, 그리고 뭐 오지엔 다트 챔피언십 삼십이 강 이게 딱 들어가 있는데, 약간 그 그때 이제 저희가 현장에서 봤으니까 그 이진혁 선수의 그 포스를 봤잖아요.
네.
오늘까지 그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진혁 선수는 계속해서 이 저 본인의 전적을 채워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때 시청자분들께서 이진혁 선수의 별명을 지어주신 게 눈빛 살인마.
네. 아, <laughs> 네.
<laughs> 눈빛으로 모든 걸 다 제압한다.
네.
네, 다트보드를 뚫어버리겠다.
마, 네, 마스크를 썼는데도 눈빛에 제압당하는, 네, 그런 포스를 보여줬었죠.
네, 그만큼 승부사 기질을 많이 발휘했었던 이진혁 선수인데, 자, 과연 오늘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연습하면 둘째가라 하면 서럽다라고 본인 스스로를 표현을 했었거든요.
네.
네, 연습을 그만큼 또 멋지게 해왔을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디딜 승부 들어갔고요. 이제 우재명 선수의 디딜입니다. 이진혁 선수는 이제 불 끝자락 혹은 불 조금 바깥으로 나간 것 같은데, 자, 한번 확인해 보죠.
동률인가요? 네.
동률이네요. 네, 다시 던지겠습니다. 우재명 선수부터.
지금 우재명 선수에 대해서 그 박여준 선수한테 한번 살짝 물어봤는데 정말 열심히 하고 스탯도 정말 높은 선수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음.
네.
자, 그래서 사실 기대가 큰데 하필 상대가 또 전 대회 챔피언이라서 자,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네.
지금 이제
우재명 선수가 이긴 것 같은데, 어, 아닌가요? 뽑으니까 또
네, 지금 제가 보기엔 우재명 선수 선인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네네.
맞는 것 같죠?
아, 네네.
네, 우재명 선수 선으로 경기를 치르게 되겠습니다. 역시나 팔 강은 파이브 레그 경기 공일 크리크리 공일 초이스로 펼쳐지게 됩니다.
네.
이십 트리, 자, 오 트리.
어, 뭐 구십오 점으로 시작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시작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백 점이 넘으면 좋긴 하겠지만 자, 이진혁 볼까요?
네.
마지막 한 발.
오.
음. 자, 녹슬지 않은 실력으로 자, 첫 라운드를 진행했습니다.
지금 이제 지난 일 차 대회 때 우승하고 나서 이진혁 선수가 자신감까지 충전을 하고 온 느낌이네요.
그렇습니다. 자, 몸 다 풀렸나요, 우재명?
와!
야!
터레리!
야, 이 진짜 반짝하는 선수들도 되게 무서운데 꾸준하다는 건 진짜 큰 무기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와. 네. 그렇죠. 그렇죠.
자, 근데 여기서 이진혁 선수 맞대응합니까?
아!
아, 자, 한 발이 조금 아쉽긴 한데, 야, 그래도 진짜 이진혁 선수도 계속해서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laughs> 네. 와. 톤에리를 하긴 했습니다만은 이진혁 선수가 지금 톤 포리를 두 라운드 연속으로 하면서 어, 점수는 조금 차이가 나고요.
음.
사십오 점. 이러면 찬스죠. 이번에 이진혁 선수는 어레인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과연? 자, 근데 오 트리플.
어? 이십 트리플? 아, 동점이 됐어요.
아, 네.
<laughs>
이번 레그의 라운드는 조금 이진혁 선수 입장에서는 아쉬웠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우재명 선수 보죠.
음.
음, 백이십일 점. 자, 백팔십일에서 이진혁 선수 얼마만큼 깎아내줄 수 있을지.
이번에 어레인지에 따라서 승패가 거의 좌우된다고 봐도 무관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아, 백십일 점. 점수는 십 점 차.
자, 이렇게 되면 두 선수 비슷한 상황이 됐어요.
예. 이제부터는 뭐 실수 안 하는 게 네, 첫 번째 레그의 관건이 됐습니다.
네. 아, 아쉽네요.
한 라운드 더 봐야 되겠네요. 육십사 점. 자, 백십일 점. 이진혁 선수.
자, 일단 이십부터 슬쩍 공략해 봤는데요.
십칠 트리플에 이십 더블. 네.
자, 어쩔 수 없이 이진혁 선수도 한 라운드 더 봐야 됩니다. 자, 육십사 마무리 우재명 선수 앞두고 있어요. 음.
십육, 아, 십육 더블, 팔 더블. 어!
어, 팔 더블.
<laughs>
자, 깔끔한 마무리로 우재명 선수가 먼저 첫 레그를 가지고 갑니다.
네.
이진혁 선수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찬스 중간에 한번 있었어요.
네네.
어레인지를 아주 예쁘게 만들 수 있는 타이밍이 있었는데, 아, 그걸 조금 아쉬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가 보기에는 삼 라운드부터 이진혁 선수는 어레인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데 거기서 이제 사십오 점 되면서 또 어레인지 한번 빠지고요. 찬스 한번 날려먹고 그 다음에 이제 우진혁, 우재명 선수가 본인이 계속해서 이제 어레인지 빼는 거를 따라가는데 이제 급급한 그런 모습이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조금 아쉬운 레그기는 했습니다만 우재명 선수가 마무리를 잘해줬어요. 육십사 마무리를.
네. 자, 이제 두 번째 레그 승부로 넘어갑니다.
아,
자, 일단 이십 영역 챙기고 점수 이십 점으로 시작하는 이진혁 선수고, 첫 번째 레그의 승자 우재명 선수 턴입니다.
아, 좀 아쉽네요.
음, 네, 영역을 챙겨가질 못해서 살짝 우재명 선수의 입장에선 아쉬울 수 있고, 자, 십구 아직 열려 있습니다. 자, 십구 바로 접수하죠, 이진혁. 자, 거기다 십칠까지. 자, 파이브입니다. 오, 점수로 가기보다는 상대방을 압박하는 데 주력을 합니다, 이진혁 선수.
네. 그 지난 대회에서도 수비도 악착같이 하고 그 공격 타이밍도 상당히 빠른 모습이었거든요. 오, 세븐 마크.
야, 근데 여기서 세븐을 때리면서 일단은 영역 그리고 점수 다 챙겨갔습니다. 자, 그러나 이진혁에게는 이십이 있죠.
네. 십팔을 지우나요? 와, 지웠어요.
네, 점점 더 박진감을 더해가고 있는 크리켓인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경기가 선수들 전반적으로 일, 이 레그에서는 조금 떨어지지만 삼 레그에서 폭발적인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줬거든요.
네.
자, 근데 지금 이진혁 선수는 이 레그에서부터 어, 본인 스탯 올리고 있습니다.
네, 점수는 팔 점 차. 그러나 일단은 영역 자체도 이진혁 선수가 앞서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자, 아직 경기는 이진혁 선수에게 조금 더 유리해지기는 했습니다만.
네, 그러나 뭐 못 따라갈 정도는 또 아니죠.
네. 네.
네. 자, 십육.
이제 우재명 선수는 적어도 세븐 마크가 한 번씩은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아, 자, 세븐은 조금 쉽지 않았습니다.
자, 이진혁 선수 바로 십육 지우고, 자, 십오까지 접수, 마지막 한 발, 불 들어가네요.
십오까지 가져가고. 아, 네.
자, 파이브입니다.
음, 이 정도면은 확실히 이, 이진혁 선수에게 승기가 약간 기운 상황인데
네.
지금 점수 차이가 많이 안 나기 때문에 우재명 선수가 조금 더 분발해준다면 따라갈 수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영역 챙겼고요. 자, 이진혁 선수.
아, 끝내네요.
네. <laughs> 자, 깔끔하게 자, 두 번째 레그 정리해내면서 현재 스코어 일 대 일.
<laughs>
네. 뭔가, 어, 이진혁 선수는 첫 번째 레그에서 약간 그 챙겨가지 못해서 아쉬웠고, 자, 두 번째 레그는 우재명 선수가 이제 점수차가 많이 나지 않는데 거기서 기회를 좀 살리지 못한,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일 대 일이 다 본인이 스스로 기회를 살리지 못해서 서로에게 내어준 것 같은 그런 기분이거든요.
네. 아쉬웠고요. 네. 네. <laughs> 그렇죠. 네. 아마 선수들도 그걸 느끼고 있을 겁니다. 어, 뭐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상황에서 본인이 이제 못 따라가면서 뺏긴 레그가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네. 자, 우재명 선수는 일단은 이십 영역만 챙겨간 상태.
네. 이진혁 선수는 이번에 포마크에도 이십삼 번 지우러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아, 서로 영역만 하나씩 주고받은 상황입니다.
아. <laughs>
오늘 좀 약간 희한하네요.
그러니까요. 선수들이 서로 이제 스탯을 따라가는 그런 모습이네요.
<laughs> 네.
네.
약속이 난 듯.
네. 이러다가 또 우재명 선수 이렇게 잘 해주면 아!
어, 여기서 또 십구까지 슬쩍 노려봐줬습니다. 지우진 못했습니다만, 자, 원마크가 굉장히 압박적이고요. 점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아, 포마크.
음, 칠십육 점으로 따라갑니다.
자, 우재명 선수 찬스입니다.
격차를 확실히 벌릴 수 있는.
뭐 싱글이면 십구 지우고 이십 한 번 더 보나요? 아, 네.
음, 일단은 상대의 영역 지운 것만으로 만족을 해야 되는 우재명 선수고요. 자, 이진혁 선수의 턴입니다.
뭐 점수 차이가 나긴 하지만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점수 차이거든요.
네.
어, 바로 따라가네요.
야, 세븐입니다. 예, 선수들의 매서움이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아, <laughs> 확실히 딱 필요할 때 나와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자, 일단은 첫 발 미스였고 두 번째 발 싱글, 마지막 한 발. 아, 네, 배럴 맞아서 지금 싱글 일.
아, 지금 배럴 맞은 모양인데. 네.
와, 이번 라운드는 우재명 선수 입장에서 너무 아쉬운데요?
네, 지금 그 중요한 순간에서 미스가 나왔거든요.
네, 지금 일단 격차를 더 벌렸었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러지 못하고, 오?
어?
자, 지금 두 번째 발까지 이진혁 선수가 던지고 세 번째 발 십팔을 노리는데 약간 상탄이 나면서 일에 맞는 그런 모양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두, 둘 다 지금 이번 라운드의 기회를 좀 놓친 그런 느낌인데요.
네. <laughs> 자, 이러면 또다시 우재명 선수에게 찬스. 싱글이라도. 아!
음, 야, 지금 이십 점 추가밖에 못한 그런 상황이고, 이진혁 선수가 여기서 치고 나아간다면 약간의 리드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자. <laughs> 네. 네. 어, 싱글이라도 계속 역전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이십 치워야죠. 네.
네, 일단 이십 지웠고 점수 일단 육 점 오버.
이게 그 다트 경기를 하다 보면 그 상대방이 던지는 그 모습을 그 보면서 비슷한 스탯이 계속해서 나오는 <laughs> 경우가 많아요.
의도치 않게 따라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죠.
네.
자, 마지막 트리플 들어가면서 파이브. 지금 채팅방에서 밀당인가요? <laughs> 라고 하던데.
<laughs> 네, 그러네요.
<laughs> 그러게요.
네. 어. 파이브 마크.
자, 이제 우재명 선수의 턴입니다.
그, 또다시 흐름이 또 비슷해졌어요.
네.
어, 바로 따라가고
자, 마지막 한 발.
십팔을 아!
아, 지워지지 못했습니다.
딱 여기서 십팔 지워주면 어, 우재명 선수에게 많이 넘어올 수 있었는데 좀 아쉽네요.
자, 일단 십칠 지웠고요. 어, 여기서 다시 한번 십팔 두드려주면서, 자, 삼백사십육 점.
와, 마크. 이건 좀 큽니다.
네, 많이 크죠.
네.
만약에 여기 격차를 줄이기 위해서는
적어도 육 마크는 해줘야 좀 따라가고요.
그렇죠. 아,
아,
네.
자, 사 마크는 좀 아쉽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진혁 선수가 점수를 많이 벌려놨거든요.
이 정도의 격차가 난다고 하면, 네, 공격적으로 바로 지우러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네. 지금은 좀 아쉬워요. 네, 좀 위험합니다.
네, 두 번째 발이 비껴나가면서 다시 한번 십팔 라인 본 이진혁 선수고요.
지금 선택은 좋았어요.
네.
네. 아, 십육으로 따라가기에는 좀 점수 차이가 납니다.
네, 그래서 아, 세븐 이상이 좀 필요한데, 자, 파이브.
자, 이진혁 선수에게는 조금 여유가 생겼어요. 십육 지우고 십오도 가져가고요.
자, 이러면 지우고, 와. 자, 마지막 한 발.
오, 더블불까지.
야, double bull. 와, 이거는 진짜, double bull은 진짜 쐐긴데요?
<laughs> 네.
네. 아, 우재명 선수 이번 레그는 쉽지 않습니다.
아, 그래도 포블.
네. 자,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는 우재명 선수고요.
싱글 부리면 마무리. 네.
네, 깔끔하게 마무리 짓는 이진혁 선수입니다. 일 대 일에서 균형 깨트리면서 이 대 일로 앞서가기 시작한 이진혁 선수고요. 이제 다음 공일 승부로 넘어갑니다.
네.
공일이 오공일이기 때문에 진짜 짧아서 정말 실수하면 안 되는 그런 레그예요.
네. 거기다가 separate bull이어서 본인이 실수하게 되면 점수가 좀 많이 벌어지는 그런 그 모양이 나오거든요.
네.
자, 이진혁 선수 브레이크를 하면서 선공을 잡았고요.
자, 과연 이 유리함을 계속해서 이끌어갈 수 있을지. 싱글 싱글 트리플.
어, 시작 괜찮습니다.
네. 자, 마지막 한 발.
어,
네, 싱글 들어가면서 일단 로우 톤 시작이에요.
자, 두 선수 모두 흐름이 또 비슷해졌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 묘하게 <laughs> 긴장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긴장이 많이 되네요.
<laughs> 네. 음.
팔십오 점.
자, 일단 삼백십육 점이고요. 사백일 점에서 우재명 선수 얼마만큼 더 깎아낼 수 있을지. 자, 후턴이기 때문에 더 잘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런데 싱글 두 발이고, 어, 싱글 세 발 육십 점.
자, 좀 위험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진혁 선수에게는 큰 찬스 왔거든요. 아!
아, 이건 조금 아쉽죠?
자, 네.
자, 삼백사십일 점에서
이번에 이진혁, 아, 우재명 선수는 따라갈 수 있거든요.
네. 그러려면 한 샷 한 샷 굉장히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하나 더. 오!
야, 자, 여기 이 기회 되게 잘 살렸죠? 이백일 점.
자, 찬스 잘 파고들었습니다.
자, 하나 더 가야죠. 오, 백이십육 점 남긴 이진혁 선수고, 자, 우재명 선수도 일단 다음 턴을 위해서 좋은 점수를 뽑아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오! 네. 어차피 우재명 선수가 후공이었기 때문에 이진혁 선수가 먼저 어레인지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 됐고요.
음, 백사십일 점.
백사십일 점. 아, 백, 백이십육 점은 마무리가 그래도 할만한데. 자, 십육 트리플까지.
<laughs> 자, 이제 십팔 점을 남겼습니다.
아, 구 더블 좀 어렵긴 합니다만 그래도 지금 스탯이면 충분합니다. 아,
아, 저게 한두 칸만 아래쪽으로 내려왔으면, 자, 일단은 백사십일 마무리.
네. 또 백사십일이 남았습니다. 이십 트리플, 십구 트리플, 십이 더블.
네. 자, 우재명 선수에게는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요.
네. 아, 싱글 들어갔네요. 이십 한 번 더. 네.
네, 오십육 점. 자, 이제 구 더블 마무리 이진혁 선수.
자, 구 더블 싱글 들어가면 좀 골치 아프거든요.
네. 자, 마지막 하나. 아, 구 싱글.
아, 제가 입이 방정이네요. 네, 괜히 얘기를 해가지고.
네. 구 싱글. 자, 이러면 오십육 마무리 우재명 선수.
자, 십육에 이십 더블.
자, 진짜 중요한 기로입니다. 자, 십육에 이십 더블.
와!
어!
<laughs> 결국 또 초이스.
자, 이러면 결국엔 초이스. 네.
<laughs>
이렇게 그 본인의 턴이 왔을 때 그걸 챙기지 못하면 어쩔 수 없어요.
네.
상대한테 내어줄 수밖에.
아, 워낙에 선수들이 마무리가 깔끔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찬스를 놓치게 된다면 상대방에게 큰 찬스 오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구 더블 마무리가 진짜 어려운 것 같긴 해요.
네.
네.
아, 굿더블이 워낙에 어렵고, 그리고 뭐 잠깐 제가 말씀드렸지만 싱글 들어가면 좀 골치가 아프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바깥을 많이 보고 던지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진혁 선수도 두 발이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이제 초이스 디들입니다.
오.
자, 초이스 디들. 자, 일단은 우재명 선수는 bull 안쪽에, 자, 이진혁 선수도 역시 bull 안쪽인데 우재명 선수가 이긴 걸로는 보이는데요.
네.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지난번 그 저 첫 번째 경기에서도 초이스가 공일이 나왔는데, 네.
네, 무엇을 선택할 거냐? 선이냐? 게임이냐? 볼까요?
아, 크리켓.
크리켓.
우재명 선수 성공으로 크리켓.
네, 성공은 놓칠 수 없지 라는 마음으로.
네.
자, 우재명 선수가 선에 잡았고 선의 이점을 잘 살려야 되겠습니다. 한 발 더 가야죠?
네.
네, 파이브로 시작하는 우재명 선수.
뭐 나쁘지 않은 시작인데 그렇게 또 마음에 드는 시작은 아니었어요.
네.
음, 이진혁 선수가 이렇게 한다면 우재명 선수의 입장에선 진짜 마음에 안 드는 스타트였습니다.
어, 세븐 마크. <laughs> 그렇죠. 네, 지금 파이브 마크도 아쉬운 상황.
자, 마지막 한 발. 십구, 아, 노렸는데.
아! <laughs> 네, 지금 좋았거든요.
자, one mark. 예.
네.
자, 이진혁 선수는 과연 여기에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지.
아, 벗어났어요? 자, 트리플. 아, 이렇게 되면 우재명 선수에게 좋은 찬스가 또 왔고요. 지금 네, 십구는 one mark 돼 있으니까 그냥 싱글로 한다는 생각으로 하면 지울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일단 십구 지우고 마지막 한 발. 점수로, 와, 알차게 <laughs> 파이브를 만들었어요.
오, 네. 세 발로 완벽하게 리드까지 뺏어갔고요.
자, 이제 십팔 라인 보고 있는 이진혁 선수입니다. 한 발 미스. 오.
오, one mark.
자, 아직 십팔의 주인이 가려지지 않았습니다. 자, 우재명 선수가 여기서 십팔 라인을 노려볼지요.
어, 십팔을 가져가는 게 좋죠. 아, 네.
그런데 투마크에 그칩니다.
아직은 모릅니다. 여기서 이진혁 선수가 충분히 또 뭐 식스 마크 해준다면 점수도 따라가고요. 아,
네, 이진혁 선수가 높은 타겟이 굉장히 좋네요.
네네. 그렇죠.
네.
네, 그 높이 확보도 잘 되는 편이고 그 파워풀한 샷을 구사하는 선수들 중에서는 그래도 하탄이 좀 안 나는 편이네요.
네. 자, 바로 지웠고요. 자, 그리고 이십으로 점수를 더 내볼 심산 이백사십 대 이백이십삼.
어. 자, 지금 십팔 영역 지우는 건 괜찮았는데 이십이 지금 싱글이라서 이진혁 선수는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동점 이십을?
아, 여기서 깔끔하게 이십 지워내고요.
아! <laughs> 야, 이거 큽니다.
네, 이백사십 대 이백사십인데 영역이 있느냐 없느냐. 자, 무조건 이거 많이 공들이지 않고 십육을 가지고 와야 되는 상황. 자, 일단 오, 십육을 가지고 오고 다시 네, 상대방 영역 지원해.
우와! <laughs> 또 <laughs> 이야,
와, 이거 쫄깃쫄깃한데요, 선수분들.
바로 맞대응했어요. 네, 바로 맞대응했습니다.
네. 자, 남아있는 영역 이제 십오.
아, 이 트리플이 있어야 되는데, 네.
아, 십오가 열려 있습니다. 자, 우재명 선수.
자, 지금 십오 가져가면 정말 크죠, 이건? 네.
챙겼고 마지막 한 발을 어디로 가느냐?
지금 불싸움을 어쨌든 걸렸기 때문에 아, 네.
음, 점수.
점수를 조금 더, 네, 내주는 게 좋았는데
네. 그런데 아쉽게도 팔 쪽에 맞으면서 점수를 더 추가하지 못했고 이진혁 선수에게는 이제 bull밖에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bull 잘 들어가거든요. 네.
자, 일단 two bull, two mark. 자, 우재명 선수
자, 챔피언 잡나요?
bull로 가겠죠?
한 개 더. 와!
어, 지금 bull이 one mark였기 때문에 점수로 갔네요.
네. 네, 아, 아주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네.
네, 지금 십육, 십오를 가지고 있는 우재명 선수 입장에서는 점수를 좀 더 벌리면서 하나씩 견제해도 괜찮거든요.
자, 바로 따라붙는 이진혁 선수고요.
아, 해트트릭.
자,
자, 지금 우재명 선수가 이전 라운드에 십육 트리플을 넣었기 때문에 이번에 또 좋은 찬스가 왔어요.
그렇습니다. 자, bull 두 발이면 마무리거든요.
아, 애매하죠.
아, 이게 bull이 안 들어가서, 자, 그러면 점수로 가야 되는데 점수도 격차를 좀 벌려놔야 돼요.
네. 어, 여기서 뭐 승부수를 띄운다면은 더블 bull 한번 <laughs> 노려봐도 좋기는 합니다만.
어, 뭐, 그래, 그래도 되죠.
네.
예, 아니면 한 라운드를 더 보던가.
네, 과연? 아, 네.
아, bull 쪽으로 봤는데 이게, 아, 아래쪽으로 조금 떨어지면서 과연 이게 어떤 효과를 불러일으킬 것인지.
음. 자, 이진혁 선수는 bull이 두 개가 필요한 상황이어서, 네. 네, 그래도 해트트릭. 지금 그 우재명 선수가 이전 라운드에 bull을 노렸던 이유가 딱 여기 있습니다. 그 싱글 bull이 들어간다면 점수 오버가 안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점수를 더 봐야 되는데, 아, 야식하게도 다 싱글입니다.
오. 자, <laughs> 이름은 몰라요. 자, 이진혁 선수 끝낼 수 있습니다.
네.
십육만 들어가면? 아, 불안하다. 네.
자, 사백십오.
지금 이제 십육 트리플이 들어가면 십오는 더블 그 two mark가 돼 있는 상황이어서 끝날 수 있었거든요.
네. 자, 과연
트리플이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서 점수가 더 나야 되는 상황인데, 아, 이게 부담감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네요.
어. 아. <laughs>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선수들의 배포가 중요하거든요.
네.
자, 오히려 이진혁 선수 마음 편해졌을 것 같고요.
네, 십오 지우면 끝납니다.
네, 십오까지 지워내면서 이진혁 선수가 초이스까지 가는 접전 끝에 결국에는 우재명 선수를 잡고 사 강의 세 번째 자리에 안착을 하게 됐습니다.
네. 와. <laughs> 네.
어, 우재명 선수의 입장에서는 거의 다 잡은 걸 놓친 느낌이라 아쉬움이 되게 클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지금 마지막 레그 같은 경우에는 리드를 오히려 우재명 선수가 계속해서 가지고 가고 있었거든요.
네. 음.
그리고 본인도 필요할 때 세븐 마크, 그리고 이진혁 선수가 세븐 마크로 어, 승부를 띄었을 때도 본인이 맞대응했었던 그런 모습이어서 아주 좋았는데 마지막에 그 bull, 아, 아쉽네요. 네, 그리고 점수를 조금 더 내줬으면 어땠을까 했는데, 아, 네, 스탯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음.
자, 이진혁 선수가, 네. 아, 네네.
전체적인 일단 스탯이 서로 주고주고 받다가 보니까 네, 결국에 그러니까 누구 하나가 막 압도적으로 밀고 이런 것이 아니라 지금 스탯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십팔 점 칠삼, 뭐 이십칠 점 팔삼 뭐 이렇게 큰 격차는 없었어요.
네네네. 그렇죠. 네. 이십. 네, 그리고 이십칠.
예.
그리고 경기 자체도 지금 그 선수들의 그 이번 경기 스탯은 본인들이 예선 스탯보다는 조금 낮기는 한데 두 선수가 비슷한 스탯이 나오면서 계속해서 긴장감 넘치는 경기가 진행이 됐거든요.
음. 네.
네, 여기에서 우재명 선수는 조금 아쉬웠고 이진혁 선수는 아, 정말 그 질 뻔한 거를 올라간 게 정말 다행이네요.
네. 자, 과연 이진혁 선수는 어떤 모습을 또 사 강에서 보여줄지 잠시 후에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